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입니다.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세먼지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서 여러분들 건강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업무상 수원출입국 외국인청에 영주권을 이미 허가받아서 영주증을 찾으러 간 그때 전철을 타고 이동을 했었는데 정말로 콜록콜록 기침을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게 감기에 걸려서 그런 것보다 미세먼지가 상당히 좀 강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목을 간질간질하고 이렇게 하면서 기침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마스크를 끼고 일하는 부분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F5-10 비자입니다. F5-10은 영주권 중에서 그나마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 오늘도 F5-10 비자 관련해서 두 분이 아마 연락을 주셨고 F5-10을 진행을 할 때 우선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사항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은 설명을 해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다 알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3년을 있어야 된다, 한국에. 3년을 있어야 되는데 그 3년이 working visa로 있어야 되는데 working visa 뿐만 아니고 또는 F2 비자로도 있어도 된다. 이런 얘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또 EPICAF 다 가능하시잖아요. 전에 설명한 것처럼. 그다음에 그 사회통합 프로그램 5단계는 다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를 하시고 또 전년도 소득이 GNI 1배 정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세요. 오늘 설명해 드린 거는 이 기간에 관련된 겁니다. 기간. 기간인 이게 2020년도 이후에 좀 변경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 기간에 대해서 잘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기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출입국 이민정책을 가장 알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희 행사인데요. 자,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기간이라는 얘기는 제가 기본적으로 설명해드린 EPICAF로 있잖아요. EPICAF. 자, 처음에 eligibility, 뭐 국내 이공계 학사나 국내 석사, 해외 첨단 기술 분야의 학사 이상, 그다음에 P는 기간입니다. 기간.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이 P period 기간하고 income 소득은 소득금액 증명원상의 소득으로 보는 거고 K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KIIP 5단계 이수하는 게 되는 거고, 자, academic degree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한 것처럼 working 비자나 F2 거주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중에서 국내 대학 이공계 아니면 국내 석사 이상 또는 해외 첨단 기술 분야의 학사 이상이고 이 풀타임 근무, 전일제 상용 근로 이것도 기간에 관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간에 관련되어 있는 항목은 P와 그리고 F로 구성이 되는데 처음에 이제 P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이 P는 3년입니다. 3년인데 자, 원래는 했지만 이전에 2020년도 전에는 대학 졸업 후 졸업한 다음에 3년이고 그리고 F510을 신청하는 시점에 1년 이상 정규직, 이게 옛날 지침이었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깨졌습니다. 어떻게? 국내 대학 졸업해서 3년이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어떻게 되냐면 국내 이공대, 이공계나 학사나 는 국내 석사를 받은 날은 중요하지가 않고 중요한 건 신청하는 시점에 3년간 일을 할 것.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 두 번째는 신청일을 기준으로 해서 최근 1년, 최근 1년에 뭐 전일제 상용 근로다. 한마디로 말하면 풀타임 근무자다. 풀타임 근무를 하고 있느냐에 대한 건데 이 기간 3년 P하고 그다음에 1년 동안 일하는 이 F에 대한 풀타임 근로자 1년이 요 기간이 상당히 여러분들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 기간을 할 때 모든 영주권에 적용되는 기준은 자, 1년, 2년, 3년을 제가 기준을 하게 되면 이게 2025년 5월 달에 신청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소득이 그때 나온다. 그러면 2024년, 2023년, 2022년 이렇게 해서 1년, 1년 이렇게 1년 되죠. 요 1년이 가장 중요하다. 요 1년이 뭐요? 전일제 상용근로. 전일제, 그러니까 풀타임이에요. 상용근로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근데 그 기간 3년을 계산을 할 때 만약에 이제 출국 기간, 출국을 한 번에 1회에 한 번에 90일을 초과한 경우 다 리셋이 된다. 입국하면. 그 다음에 마지막 또 하나, 자, 근무처 변경이 있습니다. 근무처를 변경을 할 때 근무처를 여기서 일을 하다가 근무처를 여기서 변경을 할 수 있잖아요. 요 기간 동안에. 왜냐하면 바로 회사를 구해서 가면 되는데 바로 회사를 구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 이 3년 중에 2년은, 자, 2년은 자, 이직 기간이 90일을 넘으면 초과를 하면은 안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년은 이제 최근에 1년 비자 신청하는 날을 기준으로 해서 1년은 근무처를 바꿨다. 근무처 변경인 경우에 언제 있어야 된다? 요거는 30일 이내여야 된다. 이제 각각의 이 조건들을 좀 따지고 봐야 된다. 기간을 단순하게 내가 한국에서 3년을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1년간 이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다만 중요한 건, 자, 1년에 근무처를 변경을 했을 때 회사를 옮기고 나서 여기 상황에서 회사를 옮길 때 30일이 안 돼야 돼요. 자, 오늘은 뭐냐면 석사학위 취득자인데 F2-7 비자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7 비자 근로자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상황들이 좀 있어요. 뭐냐면, 자, 여기서 기간 3년을 계산을 할 때 이 사람이 자, 일을 제대로 하고 있었느냐. 그걸 확인하려면 고용보험 가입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고용보험 가입. 이 3년이라는 그 기간, 2022년부터 2025년 지금 신청하는 이 기간까지 3년을 일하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 증명을 하는 방법은 지금 제가 설명한 게 국내에 석사 학위를 가지고 있고 F2-7이면 국민고용보험 가입은 F2-7은 필수입니다. 필수. 필수기 때문에 반드시 만약에 이때부터 F2-7이었다. F2-7으로 가입이 되어 있으면 이 기간은 뭐였죠? 고용보험이 반드시 가입이 되어야 된다. 자, 2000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E7 비자면 E7 비자인 경우에는 고용보험 가입이 필수가 아닙니다. 고용보험 가입이 필수가 아니에요. 이 경우에 확인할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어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고용보험이 나오잖아요. F7은 필수니까. 그럼 고용보험이 가입이 돼야 되고, 이때는 뭐죠? 이때는 회사, 지금 이 회사가 계속 일하고 있는 회사든지 아니면 중간에 회사를 근무처를 바꿨든지 상관없이, 자, 이 회사에 뭐가 있어야 되죠? 재직이면 재직증명서가 있어야 되고, 계속 일하고 있는 회사면. 근데 이 중에 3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회사를 옮겼다. 뭐요? 경력증명서가 반드시. 네, 요거 말고도 더 디테일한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우리 회원 special lecture 이상급 분들에게 우선 얘기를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내가 고용보험이 가입되어 있는지, F7 비자로 있는 경우에는 고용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 만약에 고용보험이 가입이 필수가 아닌 E71인 경우, 여기서 E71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회사에 있는 경우는 재직증명서, 그리고 이미 옮긴 회사인 경우에는 경력증명서 해야 된다. 그래서 이 경력증명서와 재직증명서 그 현 차이가 3개월이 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예를 들자면 이때 2023년 내가 4월에 퇴사를 했어요. 그러면 최소한 자, 2023년 3개월이니까 5, 6, 7, 7월에는 입사가 돼야 된다. 만약에 8월이 돼버리면 3개월이 지나기 때문에 이전에 일했던 거는 다 리셋, 이때부터 다시 하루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꼼꼼하게 제가 잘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간을 3년이라는 이 기간을, 자, 내가 뭐죠? 근로만 해당됩니다. 근로. 왜냐하면 취업이거든요. 취업, 취업. 그리고 근로를 했는지 근로하고 관련된 고용보험은 F510은 직원들의 고용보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영주권을 신청하는 F510 비자를 신청하려고 하는 F7 비자 근로자, e-7-1 비자 근로자의 본인의 고용보험이 필요합니다. 이 고용보험 안에는 굉장히 디테일한 자료들이 나와 있어요. 디테일한 자료들이 나와 있는데 그 디테일한 자료들은 나중에 special lecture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 석사학위자의 F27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F5-10 비자로 변경 신청을 할 때 근무 기간, 요 근무 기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근무 기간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뭐죠? 풀타임으로 근무하는, 그러니까 상용근로, 그러니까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있는 부분과 상용근로로 해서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있는지 부분들을 근무 기간을 통해서 아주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3년이면 3년에 뭐 소득금액 증명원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최근에 1년도 가장 중요하고요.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신청할 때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문가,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에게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편하게 저희하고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지금 11,900명입니다. 예, 12,000명 거의 돼가고, 아, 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12,000명 넘었어요. 예, 12,000명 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13,000명을 또 뭐 1,000명씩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올해 목표는 2만 명인데, 올해 목표는 2만 명인데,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큰 힘으로 12,000명 됐으니까 올해는 13,000명 될 수 있게끔, 올해가 아니고요. 네, 2월 달에 13,000명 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고, 올해 목표입니다. 올해 2025년 목표가 예, 요거다. 2만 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궁금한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하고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 석사학위자 F7 비자를 가지고 있는 국내 석사학위자의 f-5-10 비자 관련해서 근무 기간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면이 끝났네요.